최근 미국의 한 공항에서 벌어진 믿기 힘든 사건이 대한민국을 뒤흔들었습니다. 세계 최첨단 기술을 이끌고 있는 한국의 엔지니어들이 미국 현지에서 이유 없이 구금된 것입니다. 단순한 비자 문제라며 미국 정부는 해명했지만 현장을 목격한 이들과 언론의 시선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수갑을 찬 채 끌려가는 한국 기술자들의 모습이 공개되자 한국 사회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한미동맹이라 믿어왔던 나라에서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사실은 국민들에게 깊은 분노와 배신감을 남겼습니다. 뉴욕타임스, 워싱턴 포스트, 파이낸셜 타임스 등 주요 외신들은 이번 사건을 트럼프 행정부의 이중적 태도라고 비판했습니다. 겉으로는 외국인 투자를 환영한다는 메시지를 내놓으면서도 실제로는 외국 기업 인력을 잠재적 범죄자 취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한국 기술자를 데려와 미국인을 훈련시켜야 한다는 발언을 했을 때 세계 언론은 그것을 조롱 섞인 농담으로 받아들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태는 그 농담이 현실이 되어버린 듯한 상황을 보여주었습니다. 문제는 이 사건이 단순한 구금 사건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한국과 미국 사이에 수십 년간 쌓아온 경제협력, 그리고 앞으로의 투자 관계를 송두리째 흔드는 외교적 파문으로 번졌습니다. 한국 기업들은 지금까지 미국 내에만 17조 원 이상을 투자하며 수천 개의 일자리를 창출해왔습니다. 삼성, LG, SK, 현대 등 한국의 핵심 대기업들이 반도체, 배터리, 전기차, 첨단 제조 분야에 막대한 자금을 쏟아붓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 중심에 있는 기술자들이 이유도 없이 체포된다면 어느 기업이 이런 위험을 감수하겠습니까? 포드 공장에서 일했던 한 미국 근로자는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공장은 한국 기술자들이 없었다면 존재하지 않았을 것이다. 실제로 공장 설계, 기계 설계, 장비 세팅까지 대부분의 핵심 과정에 한국 엔지니어들이 참여했습니다. 건물의 뼈대를 미국 노동자들이 세우면 기계는 한국 기술자들이 설계하고 설치했습니다. 그들은 미국인 근로자들에게 장비를 다루는 방법까지 직접 가르쳤습니다. 즉, 한국 기술 없이는 미국 제조업이 제대로 굴러갈 수 없는 구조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 기술자들이 구금된 것입니다. 언론은 이 사태를 수갑을 찬 엔지니어 사건이라 부르며 연일 대서특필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즉각 반미 정서가 들끓기 시작했습니다. 미국의 일방적인 행동이 한미 신뢰를 뿌리부터 흔들어 놓았다는 여론이 거세졌습니다. 정부는 공식 항의에 나섰고 미국 국무부는 깊은 유감이라는 입장을 밝혔지만 국민들은 냉소적으로 반응했습니다. 표면적인 유감 표명이 아니라 구조적인 차별을 해결하라는 요구가 커졌기 때문입니다. 이번 사태의 본질은 분명합니다. 미국이 스스로 제조 기술력을 상실했고 이제는 한국과 같은 동맹국의 기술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현실을 드러낸 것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를 인정하면서도 동시에 그것을 협상의 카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미국에 더 많은 돈을 투자해야 한다. 이것이 그의 진짜 메시지였습니다. 한국 기술자 구금 사건은 우발적 사고가 아니라 정치적 압박 수단으로 활용된 것입니다. 사건 직후 워싱턴 정가에서는 즉각적인 파장이 일었습니다. CNN은 이를 동맹국을 협력자가 아닌 인질로 취급하는 행위라고 비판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 역시 미국이 동맹을 상대로 벌이는 위험한 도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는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SNS를 통해 한국의 대미 투자가 줄어드는 것을 원치 않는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이는 겉으로는 협력의 제스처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투자를 늘리지 않으면 또다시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협박으로 해석되었습니다. 한국 사회의 분위기는 점점 냉각되었습니다. 미국이 동맹이라면 이런 식으로 파트너를 대하지는 않을 것이라는 비판이 커졌습니다. 여론조사 결과 국민의 절반 이상이 이제는 미국 중심의 경제 전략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응답했습니다. 재계 내부에서도 미국에 올인하는 것은 더 이상 안전하지 않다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삼성과 LG는 이미 일부 생산 라인을 유럽과 동남아로 이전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라는 소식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처럼 한미 관계는 지금 거대한 변곡점에 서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원하는 것은 단순한 사과나 해명이 아닙니다. 그것은 돈과 종속입니다. 미국의 압박은 점점 더 노골적으로 변하고 있고 한국 기업들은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이대로 미국의 요구를 받아들일 것인가? 아니면 자국의 주권과 경제적 독립을 지켜낼 것인가? 이번 사건은 단순한 외교 사고가 아니라 한 나라의 미래 방향을 결정짓는 역사적 순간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이 알려지자 국제 언론은 일제히 긴급 보도를 쏟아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이번 일을 미국의 이중잣대가 드러난 결정적 순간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미국이 외국 자본과 기술을 끌어들이기 위해 투자 천국을 자처해왔지만 실제로는 외국 기업과 기술자들을 불신의 눈으로 바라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투자자를 환영한다며 문을 열어놓고 뒤에서는 그들의 손발을 묶는 행위라고 비판했습니다. 특히 수갑을 찬 한국 기술자라는 표현은 전 세계 투자자들에게 강렬한 상징으로 남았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구금 이상의 의미를 지녔습니다. 그것은 한미 관계의 신뢰, 동맹의 본질, 경제협력의 균형이 모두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였습니다. 미국의 주요 산업 현장에 한국 기업이 얼마나 깊숙이 관여하고 있는지는 이미 공공연한 사실이었습니다. 전기차, 배터리, 반도체, 스마트 공장 등 미래 산업의 핵심 기술은 상당 부분 한국의 기술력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그 기술의 주역들이 미국에서 안보 리스크라는 이유로 구금된 것입니다. CNN은 이를 두고 세계 경제 패권의 균열이 시작됐다 고 분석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발언은 불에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는 한국은 미국의 친구지만 친구라면 더 많이 지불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발언은 미국 내부에서도 논란이 되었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은 동맹을 돈으로 계산하는 외교는 자멸로 이어질 것이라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그러나 공화당 강경파는 오히려 환영했습니다. 그들은 미국 우선주의를 내세우며 한국의 대미 투자 확대를 압박하는 수단으로 이번 사건을 이용하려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한국 정부는 즉각 항의 서한을 전달했지만 미 국무부의 답변은 절차상 문제였을 뿐이라는 모호한 해명이었습니다. 그러나 국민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번이 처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몇 해 전에도 유사한 사례가 있었고 그때도 미국은 같은 해명을 반복했습니다. 한국의 최첨단 엔지니어들이 그것도 수백억 달러 규모의 투자 현장에서 체포된 것입니다. 그 장면은 마치 동맹이 아니라 식민지의 기술자를 다루는 듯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여론은 폭발했습니다. 국내 주요 방송들은 연일 이 사태를 헤드라인으로 다루며 한국 기술의 자존심이 짓밟혔다는 논조를 이어갔습니다. 인터넷과 커뮤니티에는 이제는 미국을 떠날 때라는 해시태그가 급속도로 확산되었습니다. 외국 기업의 투자 리스크를 다루는 경제 프로그램에서도 한국이 미국을 떠나 유럽과 중동으로 눈을 돌릴 가능성을 집중적으로 분석했습니다. 삼성과 LG, SK는 내부적으로 비상대책회의를 소집했습니다. 한 고위 관계자는 이제는 미국의 정책을 믿고 사업을 확장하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미국이 정치적 이유로 언제든 협박과 압박을 가할 수 있다면 그것은 동맹이 아니라 종속이라는 것입니다. 현대차 역시 조지아 공장 증설 계획을 전면 재검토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 사건이 가장 민감한 이유는 경제적 타격보다 심리적 충격에 있습니다. 한국 기업은 미국을 안전한 투자처로 여겨왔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건은 그 믿음을 무너뜨렸습니다. 외교적 충돌은 시간이 지나면 회복될 수 있지만 신뢰는 한 번 깨지면 복구가 어렵습니다. 외신들은 이제 한국 기업들은 새로운 선택을 강요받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한국 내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가 단기적인 분노로 끝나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미 일부 기업들은 미국 외의 지역으로 생산 라인을 옮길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동남아, 인도, 중동, 유럽 등으로 투자 다변화를 모색하는 움직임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사우디와 카타르는 한국의 배터리 및 방산 기술에 관심을 보이며 협력 제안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트럼프는 전혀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번 사태를 오히려 협상 카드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더 많은 돈을 내야 하며 그렇지 않으면 관세 25%를 부과하겠다는 경고까지 덧붙였습니다. 이 발언이 공개되자 미국 내에서 도경제적 협박이라는 비판이 터져 나왔습니다. 하지만 트럼프의 전략은 명확했습니다. 그는 동맹의 이름으로 돈을 요구했고 동맹의 신뢰를 협박의 도구로 바꾸어 버린 것입니다. 이제 한국은 선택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미국의 요구를 받아들이고 경제 종속의 길로 들어서느냐, 아니면 스스로의 기술력과 시장을 믿고 독립노선을 걷느냐. 이번 사건은 단순한 외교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경제 주권을 시험하는 역사적 분기점이 되고 있습니다. 국민의 분노는 단지 감정이 아니라 결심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제 미국의 그늘에서 벗어나야 한다. 이 한 문장이 한국 사회의 새로운 화두가 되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계산은 단순했습니다. 그는 정치적 위기를 경제 협상으로 돌파하려 했습니다. 그리고 그 희생양으로 선택된 것이 한국이었습니다. 트럼프는 한국이 미국 내에 이미 수백억 달러를 투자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추가로 488조 원을 요구했습니다. 이는 한 국가의 연간 예산에 버금가는 천문학적 금액이었습니다. 미국 언론조차 이를 경제적 강탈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집권 시절부터 내세운 논리를 그대로 되풀이했습니다. 미군 주둔비를 더 내라. 투자금을 더 내라. 동맹이라면 돈으로 증명하라. 이번 구금 사건은 그 논리를 현실로 옮긴 압박 수단이었습니다. 트럼프는 한국을 상대로 협상 테이블에 돈을 올려놓지 않으면 언제든 관세와 제재를 가하겠다고 공공연히 말했습니다. 그가 던진 관세 25%라는 숫자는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최후 통첩이었습니다. 문제는 이 협박이 단순히 트럼프 개인의 발언에 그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미국 내 공화당 강경파와 일부 산업계 인사들이 그 발언에 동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한국의 기술력과 자본이 미국 제조업을 지탱하고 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것을 레버리지, 즉 협상용 지렛대로 삼으려 했습니다. 한국이 떠나면 미국 제조업이 흔들리지만 한국이 머물면 미국은 더 많은 자본을 얻습니다. 트럼프는 바로 이 딜레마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한국 정부와 기업들은 전례 없는 압박에 직면했습니다. 488조 원이라는 금액은 결코 현실적인 제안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사실상 경제적 종속을 의미했습니다. 그럼에도 트럼프는 자신의 SNS를 통해 한국이 진정한 동맹이라면 이를 받아들일 것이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미국 언론들은 이건 협상이 아니라 협박이라며 비판했고 CNN은 동맹을 인질로 삼는 미국의 새로운 외교 방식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 와중에 흥미로운 움직임이 포착되었습니다. 미국의 학계와 싱크탱크들이 트럼프의 요구에 반대하는 목소리를 내기 시작한 것입니다. 브루킹스 연구소, 경제정책연구센터, 그리고 딘 베이커 박사 등이 나서 한국의 입장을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트럼프가 요구하는 금액의 10분의 1만 자국 내 기업과 근로자들에게 투자해도 더 큰 효과를 얻을 수 있다. 지금의 구조는 협력이 아니라 약탈이다. 이 발언은 미국 내에서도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미국 내부에서조차 트럼프식 압박 외교가 비정상적이라는 평가가 확산된 것입니다. 일부 공화당 의원들은 뒤늦게 거리두기에 나섰지만 트럼프의 영향력은 여전히 강력했습니다. 그는 이 사건을 자신이 미국 일자리의 수호자라는 이미지를 강화하는 데 활용했습니다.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그는 한국이 더 내면 미국이 더 번다 라는 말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한국 사회는 절망보다 냉소로 반응했습니다. 동맹의 가면 뒤에서 이익만 계산하는 미국의 민낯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이때 한국의 대기업 내부에서는 심각한 논의가 시작되었습니다. 미국의 요구를 그대로 수용할 경우 향후 10년간의 재정 계획이 완전히 흔들리게 됩니다. 삼성은 반도체 공장의 미국 내 확장 계획을 전면 재검토했고 LG는 배터리 사업의 중심지를 헝가리와 폴란드로 이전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었습니다.
SK 역시 조지아 공장에서의 신규 투자 비율을 줄이는 방향으로 움직였습니다. 문제는 이런 움직임이 미국만의 손실로 끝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미국의 제조업 회복 전략은 한국 기술에 깊이 의존하고 있습니다. 한국 기술자들이 빠진 공장은 단 하루도 정상 가동이 어렵습니다. 실제로 포드 공장과 쉐보레의 일부 조립 라인은 이번 사건 이후 설치 작업이 지연되며 수천 명의 미국 노동자가 일시적으로 휴직 상태에 놓였습니다. 미국 내부에서도 이건 자충수다 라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트럼프의 계산이 빗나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는 한국을 압박하면 돈이 들어올 것이라 믿었지만 결과는 반대였습니다. 한국 기업들이 이탈할 조짐을 보이자 미국 주 정부들은 불안에 떨기 시작했습니다. 조지아, 오하이오, 텍사스 등 주요 산업주에서는 한국 기업이 빠지면 지역 경제가 무너진다는 경고가 이어졌습니다. 트럼프의 압박 외교가 미국 내부의 분열로 번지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트럼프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언론의 비판을 무시하고 나는 미국을 위해 싸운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그 말 뒤에는 냉정한 현실이 숨어 있었습니다. 그는 미국의 제조업 부흥을 말했지만 실제로는 외국의 기술에 기대어 정치적 생명을 연장하려 한 것입니다. CNN의 한 평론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트럼프의 진짜 목적은 산업이 아니라 선거다. 그는 동맹국을 희생시켜 국내 여론을 얻고 있다. 한국 사회는 이제 완전히 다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동맹국인가? 아니면 계산서에 적힌 고객인가? 이번 사태는 그 질문에 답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압박은 한국의 자존심을 건드렸고 동시에 경제 전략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국은 지금 새로운 길을 모색하기 시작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압박은 이제 외교의 범위를 넘어섰습니다. 미국이 내세운 협상 조건은 사실상 경제의 종속 조항이었습니다. 초기에는 양국이 수익을 절반씩 나누는 구조로 알려졌지만 세부 내용을 살펴보면 완전히 달랐습니다. 투자금이 회수되면 미국이 90%를 가져가고 한국은 겨우 10%만 얻는 불평등한 구조였습니다. 이 사실이 드러나자 블룸버그 통신은 이를 강탈이라 표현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는 한국이 위험을 모두 떠안고도 이익은 빼앗기는 구조라고 보도했습니다. 이 협상은 더 이상 경제협력이 아니라 정치적 압박이었습니다. 트럼프는 미국 내 제조업 기반을 되살리겠다는 명분을 내세웠지만 실제로는 동맹국의 자금을 끌어모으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CNN은 트럼프의 투자 요구는 미국 산업 재건이 아니라 재정 보충을 위한 현금 확보 전략이라고 분석했습니다. 그가 말한 투자는 실질적으로 미국의 재정 구멍을 메우는 수단에 불과했던 것입니다. 한국의 재계는 경악했습니다. 삼성, LG, 현대, SK 등 주요 그룹의 최고 경영자들이 긴급 회동을 열었습니다. 그들은 이번 사태를 단순한 외교 문제가 아니라 국가 경제의 주권이 걸린 사안으로 규정했습니다. 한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기술로 미국을 도왔지만 그 대가로 모욕을 받았다. 이제는 방향을 바꿔야 한다. 한국 내 여론은 더욱 단호해졌습니다. 이제는 미국의 그늘에서 벗어나야 한다는 목소리가 정치권에서도 힘을 얻기 시작했습니다. 여당과 야당을 막론하고 이번 사태를 국가 자존의 위기로 규정하는 발언이 이어졌습니다. 청와대 관계자는 비공식 브리핑에서 트럼프식 협상은 더 이상 통하지 않는다 고 잘라 말했습니다. 이 상황에서 미국 내부에서도 균열이 생겼습니다. 일부 주 정부와 산업계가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에 공개적으로 반기를 든 것입니다. 조지아 주의 한 의원은 한국 기업들이 떠나면 수만 개의 일자리가 사라진다고 경고했습니다. 실제로 한국 기술자들이 떠난 포드 조립 라인은 일주일 만에 생산성이 60% 이상 감소했습니다. 미국 노동자들이 시위에 나섰고 언론은 트럼프의 압박이 자국 산업을 무너뜨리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처럼 사태는 역설적으로 전개되었습니다. 트럼프는 한국을 굴복시키려 했지만 오히려 미국 내부에서 저항이 일어났습니다. 한국이 투자 중단을 검토하자 미국 기업들이 먼저 불안에 떨기 시작한 것입니다. 포드, GM, 테슬라, 인텔 등은 정부의 한국과의 관계를 회복하라고 요구했습니다. 그들은 한국 기술 없이는 생산 라인이 멈추고 공급망이 마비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트럼프의 압박은 한국뿐 아니라 글로벌 경제 전체에 경종을 울렸습니다. 유럽과 아시아의 언론들은 미국이 동맹을 상대로 공포 외교를 펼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독일과 프랑스의 산업계에서는 이제는 미국 대신 한국과 직접 협력하겠다는 움직임이 나타났습니다. 한국의 기술력과 신뢰가 오히려 국제시장에서 더 높이 평가받게 된 것입니다. 이 시점에서 한국은 새로운 전략적 결정을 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첫째, 대미 투자 의존도를 줄이고 유럽과 중동으로 시장을 분산하는 계획이 가속화되었습니다. 둘째, 미국의 정치 리스크를 회피하기 위해 동남아시아의 첨단 생산기지를 구축하는 방안이 검토되었습니다. 셋째, 국내 산업 생태계를 강화해 해외 의존도를 최소화하는 자립 전략이 본격적으로 논의되었습니다. 삼성은 미국 내 공장 증설을 전면 보류하고 대신 평택과 구미에 대규모 첨단 반도체 단지를 확충하기로 했습니다. LG는 미국 대신 유럽 배터리 시장에 집중하기로 전략을 수정했습니다. 현대차는 중동 시장으로 수출 거점을 옮기며 사우디와 UAE와의 협력을 확대했습니다. 이런 변화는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상상할 수 없던 일들이었습니다. 한편 한국의 국민들은 이번 사태를 계기로 진정한 동맹이란 무엇인가를 다시 묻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군사적 협력이 아니라 서로의 이익과 존중이 전제되어야 한다는 인식이 확산되었습니다. 미국의 일방적 요구는 한국 사회를 단결시키는 역효과를 낳았습니다. 우리는 더 이상 약소국이 아니다. 이 문장이 언론과 SNS를 통해 퍼져나갔습니다. 미국 내부에서도 변화의 조짐이 포착되었습니다.
일부 학자들과 언론인들이 트럼프의 정책을 정면으로 비판하며 한국은 지금 미국의 진정한 친구라고 발언한 것입니다. 뉴욕타임스는 사설에서 트럼프의 협상은 동맹을 인질로 삼는 구시대적 발상이며 한국은 이를 통해 자주성을 강화할 기회를 잡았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제 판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트럼프가 의도했던 굴복은 일어나지 않았고 오히려 한국은 새로운 독립 노선을 모색하게 되었습니다. 미국의 압박은 단기적으로 위기였지만 장기적으로는 한국의 경제 주권을 되찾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세계는 지금 한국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미국의 그림자 속에 머무르지 않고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기 시작했습니다.